여러분들 코스트코가 왜 제품 가격이 트레이더스보다 싼 줄 아시나요? 코스트코는 전 세계 약 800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원수는 무려 9,300만 명, 곧 1억 명에 달한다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놈들이 연간 회비를 받는단 말이죠. 얼마죠? 한 사람당 38,500원, 비즈니스 회원은 35,000원, executive 회원은 80,000원. 대충 평균 잡아 회원 한 명당 4만 원이라고 쳐도 회원수가 1억 명이면 회비가 4조야? 일상 코스트코가 망하면 제가 살려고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이런 계산이면 어렵겠는데요.
아빠 지금까지 돈 얼마 모았어?
한 3,000원 넘을걸? 결국 코스트코는 물건을 팔아서 장사한다기보다 회비를 받아 돈을 버는 회사이죠. 그러니 제품은 최저가로 팔고 직원 월급이랑 유지비만 나오면 회사는 매년 4조씩 흑자를 낸다는 결론이죠. 이거 나한테는 안 팔겠는데.
야매주부.
이번엔 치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비싼 회비를 내면서 코스트코를 끊지 못하는 이유 중에 치즈 때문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 니네 먹어봤니?
아, 이거 옛날에 먹어봤는데,
이거 비싸기는 한데 맛있잖아 이거.
맛있어, 그거.
그래가지고 이게 손이 <laughs> 안 끊어져서 살찔 것 같아가지고 끊었어 나는.
이거 먹어봤어?
이거 아주 오래전에 먹어봤지. 캐나다 이민 가자마자 이걸 제일 먼저 먹어봤어.
아, 어때요?
맛있어.
그냥 뭐 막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치즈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쉽게 손이 갈 수 있는 치즈? 나 치즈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럴 적에, 왜냐면 많이 먹는 것도 좀 그렇고 요 한 개씩 이렇게 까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재미도 있고 맛도 막 특별하지도 않으면서 괜찮아. 그냥 약간 짭짤해.
저는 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치즈를 안주로 놓고 먹어본 적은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맨날 빵에 넣어 먹거나 출출할 때 하나씩 냉장고에서 꺼내 먹는 정도? 저는 치즈 매니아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치즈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 몇 가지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 치즈 코너에 가장 많이 있는 상품 역시 하바티 치즈입니다. 진열이 가장 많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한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샌드위치 가운데에다가 하나 척 올려놓고 먹는 그 느낌. 체다 슬라이스 치즈보다는 맛이 부드럽고 모짜렐라보다는 풍미가 엄청 더 있는 치즈입니다. 언뜻 보면 모짜렐라 느낌이 있지만 그렇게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치즈는 아니고요. 살짝 쫄깃하고 살짝 짭조름하고 이렇게 오픈 샌드위치로 먹으면 아주 고급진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엄청 사랑하는 치즈입니다. 일단 요거 하나 캡처 하시죠. 하바티 치즈. 또 치즈에 뿌린 게 뭐냐고 물으실 것 같아서 다시 알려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오감동네에서 <laughs> 잘 쓰는 겁니다. 크루아상에다가 치즈 넣고 고춧가루를 뿌려서 먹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느끼한 맛을 잡아주니까 칼칼해서 크루아상을 먹는데 아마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데 어떤 구독자분이 물어보더라고요. 그 마지막에 뿌린 게 뭐예요?
사실 야매주부를 쭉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죠? 인도식 고춧가루. 지난번에는 트레이더스 편에서 소개를 했는데요. 사실 코스트코가 더 크고 더 쌉니다. 서양 음식이든 한국 음식이든 매콤함을 제공하고요. 느끼함을 잡아주는 마법 같은 고춧가루입니다. 이것도 캡처하시죠.
야매주부.
하바티 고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네.
이번에는 군것질용 치즈를 소개드립니다.
하바티 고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는데 이렇게 크게 나왔었거든.
근데 이건 약간 입 심심할 때 간식용으로 먹는.
작게 나와서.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보셨던 하바티 치즈를 그냥 날로 먹는 겁니다. 그리고 고다 치즈도 함께 들어있는데요. 이 고다 치즈는 치즈 정통의 맛. 아, 이전통 아니고요. 고다 치즈는 원래 영국 치즈인데요. 지금은 미국에서 더 많이 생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즈를 군것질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군것질로 먹는 치즈는 먹기 전에 상온에 내려놔야 합니다. 찬기가 가시고 말랑말랑해졌을 때 먹어야 진짜 치즈의 맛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치즈는 치즈향이 강한 고다의 맛과 하바티의 맛 두 가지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치즈를 첫 입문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잡숴보시죠. 추천합니다. 어릴 때 톰과 제리를 보면 제리가 먹는 치즈 많이 보셨죠? 정말 생쥐는 치즈를 좋아할까요? 사실이 아닙니다. 생쥐는 잡식성이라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우리 집 개놈스키도 아무거나 잘 먹습니다. 이놈도 잡식성이거든요. 나는 잡식성이 아닌데.
뻥치시네.
그래, 난 잡것이야.
정말 맛있고 소중한 치즈, 치즈계의 끝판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armigiano Reggiano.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파르미가 베르자노. 한국에서는 보통 피자에 뿌려먹는 치즈라고 해서 파마산 치즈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 통에 들어있는 파마산 치즈는 천연 치즈가 아닙니다. 가공 치즈이죠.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를 흉내낸 가짜 치즈인 셈입니다.
너무 커.
이 치즈가 정말 맛은 있는데 너무 크다고요? 이거 정말 엄청 작게 잘라놓은 치즈이거든요. 이 치즈의 원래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많이 보셨죠?
이거를 지금 사다 놨는데 지금 1년째 먹고 있어.
코스트코가 이걸 조각내서 우리에게 판매하는 겁니다. 어떻게 먹냐고요? 샐러드나 파스타, 피자에 뿌려 먹으면 되는데요. 사실 저는 이걸 그냥 작게 잘라 먹습니다. 그리고 구매 후에는 이렇게 소분해 놓는 것이 유리합니다. 소분할 때는 상온에 잠깐 두었다가 좀 부드러워진 상태에서 잘라주시고 그리고 냉동실에 넣어두시면 됩니다. 가끔 꺼내 드실 치즈는 더 작게 잘라서 락앤락통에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캡처하시죠?
야매주부.
유명한 이 모짜렐라 치즈 요거 진짜 많이 사다가 먹었는데 늘 먹다 보면은 한 3분의 1이나 반은 못 먹게 돼요.
저희 가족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치즈 중에 지금 보고 계신 이 생 모짜렐라 치즈 최고입니다. 하지만 양이 너무 많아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부담스럽죠?
이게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찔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못 먹는데 요런 포장이 나왔어요. 요런 포장. 요거는 요렇게 낮게 포장이 돼 있는데 세 알씩, 세 알씩 요렇게 돼 있어. 그래서 요거를 따로따로 띄워가지고 카프리스 토마토를요 깍둑 썰기를 하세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이렇게 섞어 놓으면 되고, 만약에 큰 슬라이스 하고 싶다면 요거를 뜯으셔가지고 요렇게 옆으로 슬라이스하게 자르면은 그 토마토 사이에 들어갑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요. 밤에 출출할 때 라면 끓여 먹지 마시고 이걸로 대신하면 좋습니다. 캡처하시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치즈, 멕시칸 스타일 블렌드 치즈. 치즈 종류가 4가지를 섞어 놓은 멕시칸 스타일 치즈인데요. 주로 저는 크로와상에 넣어 먹거나 아니면 파스타에 넣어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맛도 있고 식감도 매우 훌륭한 치즈인데 문제는 너무 양이 많다는 거지요. 두 개를 묶어주니까 아, 이거 내가 소분해서 다시 팔든가 해야지. 일단 구매하시든 안 하시든 캡처 한번 하시죠. 나중에 용기가 생기면 그때 구매하는 걸로 하고요. 아, 또 한 가지 있군요. 동그란 부라타 치즈. 뜨거운 물에 한참 담궜다가 꺼내 먹는 치즈. 좀 신기한 치즈이죠? 좀 고급진 느낌의 치즈이긴 하지만 맛으로 치자면 모짜렐라 치즈의 담백한 맛을 뜨겁게 먹는 맛? 치즈는 한국인이 도전하기 쉽지 않은 식품입니다. 왜냐하면 코스트코가 너무 큰 포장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아니, 우리가 무슨 서양인이야, 유럽인이야. 그렇다고 김치에 치즈를 올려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렸다 해서 욕심내서 모두 구매하지 마시고요. 딱 한 가지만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치즈는 연질 치즈와 경질 치즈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구분짓지 않고 이렇게 구분합니다. 먹을 때 담백하고 고소한 치즈와 꼬랑내 나는 치즈. 왜 그 팬티 한 열을 안 갈아입었을 때 나는 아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코스트코에 최근에 나타난 군것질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 않니?
이건 뭐예요?
버섯을 간식식으로 만든 것 같아.
표고버섯을 말린 과자인데요. 버섯 모양으로 만든 밀가루 과자가 아니고요. 표고버섯 그대로 말려서 양파가루, 바질가루에 천연소금으로 가미한 과자입니다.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안주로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일하면서 먹습니다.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 캡처하시죠?
이거는 체리 페퍼예요. 말하자면 체리만한 사이즈의 고추예요. 근데 요 고추에다가 치즈를 넣었어요. 달콤한 듯 하면서 치즈 맛이 나면서 끝이 약간 칼칼한 매운맛이 살짝 있어요.
기름은 카놀라유이고요. 치즈는 크림치즈입니다. 생긴 것처럼 아주 섹시한 맛이 있단 말이죠. 자, 캡처하세요. 아, 이 사진 별로다. 아, 이 사진이 낫네. 냉동과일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냉동망고, 냉동딸기 다 맛없잖아요. 근데 블루베리는 맛있습니다. 주로 샐러드나 요거트 플레인에 혹은 시리얼 먹을 때 넣어서 먹기도 하지만 저는 우유에 넣어 먹습니다. 먹는 방법은 하루 전에 냉동실에서 꺼내서 살짝 물에 씻어줍니다. 다음에 냉장고에 다시 넣고 다음날 꺼내보면 녹아있겠죠? 저는 초딩 입맛이라 시럽을 살짝 넣어 먹습니다. 원래 저는 우유를 전혀 먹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만나고 하루에 두세 잔씩 마시게 됩니다. 그랬더니 우리 딸들이
아빠 키 클라 그래? 한창 클 나이긴 하지.
지금 캡처하지 마세요. 지금입니다. 2kg가 넘는데 11,490원?
야매주부.
제가 즐겨 먹는 코스트코 음식 중에는 인도 카레가 빠질 수 없습니다. 치킨 베이스고요. 인도식 카레입니다. 세 식구가 먹기에 충분합니다. 저희는 네 식구가 먹고 있거든요. 인도 치킨 커리는 코스트코의 대표 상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술은 마실지 모르는데 특별한 날에는 왠지 뭘 좀 마시고 싶잖아요. 요 스파클링 와인을 추천드립니다. 이 와인이 유명하기도 하지만 맛이가 좋습니다. 술 못 먹는 초딩 입을 가지신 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뭔지 몰라서 먹을 줄 몰라서 못 사는 100% 레몬 주스를 소개합니다. 레몬 40개가 저병에 착즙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마시는 방법은 탄산수 5에 레몬주스 1을 채워서 마시면 카페에서 마시던 레모네이드와 똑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 꼭 시럽을 넣어서 드셔야 합니다. 저도 하도 맛이 없어서 반품할 뻔했잖아요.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1리터 2개가 12,990원. 여러분들 향수 좋아하시죠? 사실 나이가 들수록 향기가 중요한데 향수는 왜 젊은 친구들이 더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코스트코에서 향수 구매해 보셨나요? 최근에 여성분들께서 정말 핫한 향수, niche 향수 두 종류가 들어왔습니다. 조말론 향수와 디프티크 향수도 코스트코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niche 향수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niche 향수 들어보셨나요? niche는 이탈리아 말로 nicchia, 틈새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틈새라면? niche라면이야? 이 제품은 대량 생산하지 않으면서 조향사들의 철학과 정체성을 담은 특별한 향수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향기 자체가 일반 향수와 다르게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일반 향수에 비해서 가격도 두세 배가 높고요. 어떤 향수는 10배 가까이 비싸다고 합니다. 왠지 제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저 향수 한번 사보고 싶지 않으세요? 네, 다 좋습니다. 제 생각엔 그냥 마케팅의 성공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niche 향수 궁금하시면 한번 구매해 보시죠. 나도 독특한 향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 간장게장 향 어때?
야매주부.
저는 항상 주변의 많은 분들께 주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샴푸와 치약, 세안제는 정말 좋은 제품을 사용해라. 치약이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치약은 세제다.
비누와 샴푸, 치약에 공통으로 든 화학 성분은 계면 활성제입니다.
즉 쉽게 말하면 치약은 주성분이 바로 이런 돌가루에다가 비누나 세제를 합해서.
직접 실험을 해볼까요? 여기 바퀴벌레를 준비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벌써 이 비커 위로 기어 올라오고 있어야 되는데, 네, 2분이 지났는데 움직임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실험을 시작한 지 15분 뒤 상황이 거의 종료됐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치약이 이 정도로 위험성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치약을 한 가지로만 사용하지 않고요. 두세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비교적 위험성이 적다고 판단되는 치약을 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치약은 치약계의 샤넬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괜찮은 유명한 치약입니다. 비싼 것만 빼면. 캡처하시죠? 샴푸는 저희 야매주부가 정말 지난 1년 동안 대한민국 최고의 박사님들과 함께 만든 오비건을 쓰시면 되고요. 그럼 세안제는요? 역시 오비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순식물성이고요. 미국 FDA에서도 안정성을 인정해줬고요. 프랑스 이브비건, 비건인들에게 추천하는 상품이고요. 독일의 더마, 우리로 말하면 독일 식약청에서도 안정성을 인정해줬습니다. 또 있습니다. 대한민국 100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화학제품을 걸러주는 화해 앱에서도 당당히 별 5개를 받았습니다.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이것으로 세안을 하시면 안전합니다. 우리 집 개놈스키도 샤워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합니다. 물론 저도 머리뿐만 아니라 몸뚱이 전체를 샤워합니다. 하지만 보여드리지 못합니다. 샤워하는 모습 보여드렸다가 여러분 한 달 동안 밥 못 먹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주 귀한 정보 하나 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던 트리트먼트가 나왔습니다. 완전 천연이고요. 역시 비건입니다. 오비건 샴푸와 마찬가지로 미국 FDA, 프랑스 이브비건, 독일 더마테스트 모두 인증받았습니다. 이번 트리트먼트는 발효수를 샴푸보다 더 많이 넣었습니다. 무려 82%의 발효수를 넣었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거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얼만데? 지금 엄청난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3개를 사시면 본품 하나를 더 드리는 행사인데요. 포털사이트 다음에 가셔서 야매주부 홈페이지를 검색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첫 구매를 하시면 6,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무려 49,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행사입니다. 요거 끝나고 바로 검색해 보시죠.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디서 검색하라고 그랬죠? 다음에서 야매주부 홈페이지를 검색하세요.
제가 그리우면 이 노래를 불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나옵니다. 시니어 정보 플래너.
야매주부.